Welcome to Game World. 안녕하십니까, GAME WORLD입니다. 오늘은 10년 만에 리그오브레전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가 리그오브레전드 처음 나왔을 때 좀 하다가 전혀 안 했거든요. 오랜만에 한번 해보려고 그러니까 진짜 어렵더라고요. 저번에 게임하다가 중요한 전화가 와서 이탈을 했더니 지금 페널티를 먹은 상태입니다. 여기 블리츠 사이트에 접속하셔서 윈도우 버전 무료 다운로드를 꼭 받으셔야 됩니다. 그래야만 아이템 트리라던가 룬을 자동으로 설정을 할 수 있거든요. 안 그러시면 처음에 하실 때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이 프로그램 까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이렇게 하단에 블리츠 카타리나라고 뜨면은 설정이 제대로 된 거거든요. 그러면 이제 블리츠 프로그램으로 인해 갖고 아이템 트리도 자동으로 뜨고 룬 설정도 자동으로 되는 겁니다. 이게 진짜 초보 아니면은 오랜만에 복귀하신 분들한테는 정말 중요한 프로그램이거든요. 이게 꼭 필요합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패배.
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.